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셰프 진입니다. 자, 월요일, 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된 경, 월요일인데 그 경기가 몇 가지 있어가지고 분석을 좀 해보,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지금 경기 자체가 조금 난감하네요. 이제 난감할 정도로 조금 의외인 결과가 나오는데, 어, 일단은, 일단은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전남대 부천 경기입니다. 이일육 삼공오 이구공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가 지금 나와야 되는 데이터 값대로 나오는 배당 값은 이오오, 이칠구, 이팔삼 정도로 나와야 되거든요. 좀 비, 전남에 대한 배당을 좀 늦, 너무 낮게 측정한 게 좀 의심이 되긴 합니다. 이 경기는 저는 부천승으로 보고요. 이제 무를 생각하고 언더를 한번 예상을 해 보겠습니다. 자, 경남대 에프씨 안양 경기입니다. 이일구 삼삼공 이육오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가 나와야 되는 배당은 경남이 이 점 칠사, 무가 이 점 육오, 어, 안양이 이 점 육이 정도 나와서 무가 굉장히 가까운 데이터 값이 나와야 되는데, 음, 오늘 경남이 그 두 팀이 서로 일 승 일 패인데 이런 결과를 줬다는 게 조금 의외로 좀 생각이 되긴 합니다. 음, 저는 이 경기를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경남승으로 가고 싶거든요. 경남승의 언더? 근데 괜찮아 보이는 거는 솔직히 언더가 괜찮아 보입니다. 근데 저는 이 경기를 음, 안양 프렌승으로 보고 이 경기도 무로 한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괜찮아 보이는 것은 언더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미국 야구입니다. 저 지금 미국 야구가 요즘에 좀 알 수 없는 결과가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조금 두렵긴 두려운데, 자, 볼티모어 대 토론토 경기입니다. 이공이 일오구 배당을 받았는데요. 이 배, 어, 여기가 나와야 되는 배당이 솔직히 이, 이 점 사, 이 점 삼공 대 일 점 육칠 정도가 나왔어야 되지 않나 하는 게, 어, 데이터 따른, 어, 배당 결과값이고요. 음, 그 핸디로 뒀을 때는 확실히 볼티모어가 조금 앞섭니다. 이 경기도 배당값이 조금 의심이 된다는 점을 봐서 저는 볼티모어 프렌승으로 보고요. 어, 언더를 한번 예상을 해 봅니다.
자, 뉴욕 메츠 대 신시내티 경기입니다. 일이오 삼공구 배당을 받았습니다. 웬만해서는 일 점 이 배당은 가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도 나와야 되는 배당값은, 데이터에 따른 배당값은 일 점 삼 대 삼 점 육 정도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야 됩니다. 음, 배당값이 데이터랑 영 다르게 나오니까, 아, 이 경기도 저는 신시내티 프랜승으로 보고요. 일단은 언더를 또 예상을 해 봅니다. 근데 어, 지금은 초반이고요. 아마 열 시? 열 시쯤에 제가 괜찮은 경기를 다시 한번 배당이 떨어지는 관계 이런 것과 다 비교를 해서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깜빡할지 모르니까 양해는 부탁드립니다. 어, 시카고 컵스 대 워싱턴 경기는 저기 해외 배당이 지금 좀 다르게 자꾸 바뀌고 있는 관계로 조금만 기, 기다려 보겠습니다. 저 오클랜드 대 엘에이 에인절스 경기입니다. 일육육 일구이 이사이 일사일 배당을 받았습니다. 아, 이 경기도 나와야 되는 데이터 값은 일 점 팔 대 이 점 공오입니다. 일 점 팔 대 이 점 공오. 그러면은 나와 차이 나는 배당 값은 영 점 이오 정도, 좀 비슷하게 준 거는 같아요, 이 경기. 근데 문제가 뭐냐 하면은 이것도 핸디에 줬을 때 음, 핸디 배당 값 줬을 때 굉장히 또 난감하네요, 이거.
Ever wonder how the other side lives? When you step into Premium, you get no ad breaks, just uninterrupted music, on-demand listening on any device,
음, 이 경기도 지금 데이터에 따른 결과값을 봤을 때는
mix, even on mobile, and offline listening to take your tracks anywhere. Upgrade to Premium to unlock one month free. Tap the banner to learn more.
좀 난감하네요, 진짜 이것도. 음, 엘에이 엔젤스 프랜승이 나옵니다, 이것도. 예, 엘에이 엔젤스 프랜승이 나옵니다. 음, 제가 잘못 집어넣었나?
I would say I needed you.
어, 예, 엘에이 엔젤스 프랜승이 나옵니다. 이 경기도. 오호, 참나. 엘에이 프렌, 엔젤스 프랜승의 언더가 나오네요. 자, 애리조나 대 피츠버그 경기입니다. 이 경기도 지금 배당값이 또 바뀌고 있네요. 기다리겠습니다. 자, 샌디에고 대 샌프란시스코 경기입니다. 일오이, 이일오, 이일일, 일오사 배당을 받았는데요. 이 경기는 지금 데이터상 결과값이 나오는 관계가 음, 일 점 사구 대, 어이구야, 이거는 배당값이 일 정도 차이가 났어야 되는 게 정상이네요. 근데 정상적으로 나왔어요, 배당값은. 어, 근데 이제 핸디로 줬을 때는 일 점 오의 핸디로 줬을 때는 샌프란시스코가 영 점 사 정도 낮게 나옵니다. 영 점 사. 음, 영 점 사인데 지금 보면은 영 점 육 정도 차이가 나네요. 음, 뭐 이러지 진짜 이거. 이 경기도 일단은 그 샌프란시스코 프랜송으로 찍어두고요. 나중에 다시 한번 저녁에 다시 한번 재검토를 해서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어, 언오버는 오버가 나옵니다. 자, 시애틀 대 뉴욕 양키스 경기입니다. 일구이, 일육육, 일오사, 이일일 배당을 받았는데요. 이 경기도 나와야 되는 데이터 값은 두 팀의 배당차는 어, 영 칠, 일 점, 영 점 일칠? 영 점 일칠 정도 차이가 나야 되는데 이게 맞아 떨어지는데 이것도 어, 이 경기는 양키스 승으로 딱 맞아 떨어지니까 양키스 승으로 보겠습니다. 양키스 승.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는 이 경기는 오버를 한번 찍어 볼게요. 아, 여러분 참고 잘 하셔가지고 일단, 어, 초안이니까 봐두시고, 어, 나중에 열 시쯤, 한국 시간으로 열 시쯤, 아니죠, 아홉 시 반이죠. 열 시면 문 닫잖아요. 그죠? 죄송합니다. 아홉 시 반쯤까지 최대한 제가 맞춰서 한번 다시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 어, 잘 보내시고요. 저는 나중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